자. 자, 이제 세 번째 경기. 어, 러 위미스 챔피언십 매치. 이게 익스트림 룰인가 어, 내가 아 규칙을 좀잘좀써 놓을 걸 그랬네. 그냥 어쨌거나 어요 경기도 제가 트래플 스레스로 어, 원래 알렉사블리스와 엠버문이 대립 중이었는데 어, 여기에 100킬 인치 타이틀 전에 어, 덮어 씌웠습니다. 이 경기는 제가 알 아니 백힐인치로 어, 타이틀 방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어, 타이틀을 내줄 의지가 없습니다. 저는 이거 지킬 겁니다. 자 백힐인치. 자 출발합니다. 꼭! 아 오늘 일단 어 1승 1패 자 엠버문 아, 이러다가 갑자기 엠버문이 챔피언 되는건 아니겠죠 자 소리 한번 줄여주고 다시 한번 켜주고 자, 저의 엠버무는, 어, 망토를 벗지 않습니다. 자, 소리 한번 다 줄여줬다가, 소리 다시 켜주고. 자, 자 넘어가고. 자, 알렉사블리스. 아, 제가 꾸몄지만 잘 꾸몄습니다. 자, 소리 줄였다가 다시 켜주고. 아이, 좋아. 도도한테도 좋습니다. 자, 넘어갑니다. <laughs> 왜 이렇게 하악, 왜 이렇게 하악 대시지? 아, 타이틀, 아, 설마, 아, 제가 잃진 않겠죠, 설마. 아, 백길인치. 자, 소리 한번 줄여줬다가, 하나, 둘, 셋, 세고, 다시 켜줍니다. 아. 아, 떨린다. 아, 진짜, 아까 두 경기는 별로 안 떨렸는데, 아, 이거 진짜 떨리네요. 제가 타이틀을 지켜야 되기 때문인데, 어, 아, 떨린다. 어, 아니, 얼굴 실화, 얼굴 실화라니요? 어, 누구, 누구 보고 말씀하시는 거지? 자, 어, 뭐야, 이거 다시, 어, 이거 버그다, 버그. 어저 하얀색깔 <laughs> 게임이랑 현실이랑 너무 다르다고? 아 그런 사람도 있고 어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고 자, 어왜 나한테 와왜 나한테 와왜 나한테 와 아니 알렉사블레스를 먼저 공격해야 돼 그렇지 어왜 나를 먼저 때려 자 알렉사블레스 가던 길 가시고 나이스아 체감 좋습니다. 어알렉스에스 빨리 일어나네. 아아 아, 그렇지. 아 눌렀습니다. 아 지금 엠버문 뒤에서 세레머니 하고 있는데 일로 와. 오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오 나이스. 오 아, 아, 내가 당연히 아 자자자 자, 자, 도망가고.

자자자 자자 그렇지 자 엠버그는 일단 삭제하고 자 삐삐삐삐삐삐 엑스 스 와잉 이거 소용없지만 아 너무, 너무 빨리 끝난다 어디가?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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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무기 사용 가능합니다 어 제가 망각하고 있었는데 어왜왜 왜 그냥 와? 아, 일단 100킬인치, 일단, 어, 잠깐 쉬는 시간. 후. 자, 일단 회복. w h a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아 여러분. 자, 무기 갑니다. 무기. 자, 그렇지. 그렇지. 자, 자, 자. 알렉블레스알렉블레 네. 그렇지. 아, 시원합니다시원합니다시원합니다 자, 다시 다시. 다시 자 알렉스 다시 한번 <목소리> 나이스 아 좋아 아 좋아 자 다시 어어? 오왜뭐왜 이렇게 빨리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빨리 일어나 오오아나 오오. 무섭다 아오오 아, 너무 빨리 지나간다 아, 엠버. 엠버야. 자, 내, 어, 내가, 먼저, 내가 먼저 할게. 자, 알렉스 블레스, 알렉스 블레스, 그 다음 차례. 그렇지, 자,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오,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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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지금이다, 지금, 지금이다, 지금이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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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오우씨. 디셉 놀아 감히? 아, 잠깐만. 오! 아, 좀알렉스 블레스 좀 잘하네? 아, 잠깐만, 저 기승으로. 기술로르... 자꾸 하네. 어, 또 하네. 아, 나, 저, 알렉스드스 놀지 말아야겠다. 아, 힘들었네. 자, 다시. 어, 여기 못 보내나? 아, 뭐야, 왜, 나... 왜안 맞지? 아. 아, 눌렀어, 눌렀어, 눌렀어. 그렇지, 눌렀습니다. 혹시 눌렀습니다. 어후. 어, 잠깐만, 둘다 피니시 켜졌네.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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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잠깐만, 아! 제 피니시 다제 피니시 쓴다. 잠깐만, 잠깐만. 내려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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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놔. 그리고 들어가. 살서살서 그렇지 나이스 아니 날렉서리스 때렸는데 어 그렇지 자, 그렇 그러... 자자자 자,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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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신 내가 대신 하나 아씨 어려웠네요 아어나 이유도 알았네 자오 나이스 자자자 혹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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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니까 하나 자 배꼽 쳤다 배꼽 쳤다자 다시 아씨 알렉사블리스 일어나 어 다시 자 새로운 무기 가볍게 어 잠깐만 잠깐만 아, 아씨알렉사블리스 야이씨 아니 엠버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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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지 아 타격감 좋습니다 오 엠버문 오우, 야, 엠범은 장난 아니네. 자. 자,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자, 여기 피니시 켜주세요, 피니시. 아! 아, 피했어, 씨. 아, 잘하네? 아, 여러분, 엠범은 심상치가 않은데? 어? 도망가, 도망가. 오, 어, 그렇지. 오우. 어, 일단 클럽 스트다 위기 오면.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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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알렉스 블레스, 알렉스 블레스. 아, 그렇지, 아우, 정말 아, <웃음> 지금 <laughs> 100킬이지, <인치 웃음> 잘못 떨어졌어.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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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쳐다봐, 어디 쳐다봐. 아, 나 컴백 켜졌는데! 아 어려웠어 어려웠어 아어 아. 컴백, 일어나 일어나 아어 설마 어 설마 어자 죽도를 들었다 내려놓는 엠버문 어 뭐죠? 아, 새로운 무기? 아니, 뭐, 뭐, 갖고, 뭐 갖고 들어올라고? 아니, 죽도 여기 있잖아. 어? 뭔가 마음에 안 드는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씨어 잠깐만 기린치 아웃 자 일단 자 지금 엠버문이 피니쉬를 두 개를 쟁겨놓고 있는데 도망가 도망도자 이거 엠버문은엠버문은신경치가 앰범은... 어, 않아요 어 야야 어자알렉산블리스그 다음에 자산

She's still got a bit of an uphill climb here, though. Oh! Shoulders down! Championship on the line! New champion! Gets the shoulder up! Wow! What's it going to Wow! I am impressed. You see the confidence just beaming from her Oh! Oh? oh. oh.

일어나 <러와> x a 가이자 알렉샤 브리스 겨냥하고 어눌렀어 눌렀어 그렇지 어 눌렀는데. 게임이 훨낫다고 어, <놀람> 오! 잠깐만. 어, 오 어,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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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안돼안돼안돼안돼안돼안돼안돼아 어, 안 돼. 백킨치 일어나 빨리 일어나, <laughs> <백기니치> 일어나. <laughs> 아 g o i 일어나 아 앨범은 떨어진다 앨범은 떨어진다, 떨어진다. <laughs> 어떡해. 지 어, 설마 아 백킨치 뭐해 지금

아나 이기는 줄 알았네. 자 다시 한번 디스아머. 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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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엠버분이. 아알렉산버지 대굴 대굴. 오어리 없어. 와다 진짜 미치겠다. 어 지금 저희 실력적 한계를 뛰어넘어선것 같은데 어? 와 와, 미치겠다. 아. 와, 이거 뭐야? 아. 아, 잠깐만. 와. 와, 나 어떡해. 이게 무슨 일이야. 와. 아, 나 진짜 큰일 났네. 아, 왜 이렇게 못하냐, 나. 아, 근데 엠버분이 뭐가 심상치 않았어, 오늘 게임에서. 아. 아, 어, 습슬 하지만, 아, 지금 타이틀에 엠버문에게 넘어갔네요. 이게... 아, 나 미치겠네. 아!